오늘 진행할 레슨은 아이언이고요. 이런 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중간 구간이 없고 그냥 스윙해서 빠르게 회전만 하고 스피드는 빠른데 클럽 헤드가 묵직하게 맞는 게 없고 힘 전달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치고 나서 뭔가 세게는 친 것 같은데 공의 힘 전달이 안 돼서 비거리가 안 나갑니다. 당연히 일관성에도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오늘 영상 놓치지 말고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대부분의 그런 분들 유형이 회전만 많이 하고 하체에서 버텨주지를 못하는 겁니다. 소위 말해 저는 중간 과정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골프 스윙이 회전했다가 회전한다고 하지만 그 중간에 분명히 어떠한 멈추는 동작, 멈추는 동작, 뭐 브레이크라고 하죠. 어떠한 버티는 동작이 있어야 우리가 치고 힘차게 나갈 수가 있는 건데, 근데 그냥 회전했다 회전만 하다 보니까 중간 과정이 없게 되니까 힘이 모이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을 모으기 전에, 이 중간 과정을 알기 전에 여러분들이 하체를 어떻게 쓰는지부터 이론적으로 일단 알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백스윙에 갔습니다. 우리 하체는 뭐 한 사십오 도 정도 돼 있고 오른쪽 무릎이 살짝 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디뎌야 우리가 중간 과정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 그대로 회전을 하게 되니까 보통 대부분 이렇게 빠집니다. 보통 스핀 아웃이라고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제 빠진다고 생각하면 그냥 무작정 하체를 옆으로 쑤셔 넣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백스윙 갔습니다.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밀리거나 빠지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는 그 두 개 다가 아니라 올바른 중간 과정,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중간 과정이 올바르게 되어야 여기서 회전을 해도 힘이 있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백스윙에 가서 왼쪽에 체중이 살짝 이렇게 실려 있는 상태에서 제 왼쪽 발은 내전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중간 과정으로 이런 느낌으로 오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서 회전을 하게 된다면 스핀 아웃일 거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쑤셔 넣게 된다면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면서 그냥 밀리면서 이렇게 빠지는 분들이 많죠. 이런 식으로 힘없이 뭔가 힘이 저장이 안 된 거죠. 우리는 여기서 딛지만 디딘 상태에서 회전을 하게 된다면 측면에서 보면 디딘 상태에서 회전을 하면 약간 힙힌지가 걸리면서 왼쪽 엉덩이가 살짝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이럼으로써 여러분들의 왼쪽 엉덩이에는 힘이 굉장히 저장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빼면 여러분들이 봐도 그냥 힘 저장 안 됐죠? 밀어도 안 됐습니다.
디딘 상태에서 내전이 된 상태에서 디딘 상태에서 회전을 하게 된다면 우리는 내전돼 있고 회전하니까 여기에 힘이 엄청나게 실리면서 버텨질 수가 있을 겁니다. 마치 우리 백스윙 갈 때 그냥 회전 안 하잖아요. 오른발 밟고 그대로 비틀면 우리는 내전된 상태에서 비틀려고 하니까 오른쪽 엉덩이에 힘이 들어갔듯이 다운스윙 때 역시도 왼쪽 발이 디뎠으면 여기서부터 디딘 상태로 힙힌지가 살짝 뒤로 걸리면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중간 과정이 있어야 여러분들이 그토록 싫어하던 엎어치기 있죠? 엎어치기도 없어질 수가 있고, 막 급한 분들이 있잖아요. 스윙에 여유가 없고 그런 분들은 그냥 다 중간 과정이 없고 대부분 빨리 그냥 급하게 세게만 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중간 과정을 넣어 보면서 쳐 보겠습니다. 백스윙 갔다가 이런 느낌인 거죠. 버텨주면서 내전된 상태에서 회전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우리의 궤도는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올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아니라 그래서 버텨주면서 회전을 하게 된다면 뭔가 회전을 하긴 했지만 여기서 디딤발이 얘가 버텨주면서 회전을 하니까 약간의 브레이크가 스윙에서 걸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냥 회전, 뭔가 아무것도 없죠. 밟힌 것도 없고 힘이 모인 것도 없고, 힘이 모인 게 있어야 여기서 왼쪽 엉덩이에 힘이 다 저장된 상태에서 왼 무릎이 펴지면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힘을 쓸 수가 있는 거고, 회전이 올바르게 되고 힘이 남아 있습니다. 엉덩이에. 그냥 빼는 게 아닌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어보면 백스윙 갔다가 이 중간 과정, 이 중간 과정을 할 때는 우리는 회전한다는 느낌보다도 뭔가 딱 버티고 회전해가지고 상체가 나가지 않고 이런 느낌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회전을 해야 굉장히 힘있게 들어오면서 버텨가지고 디뎌가지고 우리가 모아놨던 힘을 여기서 왼발이 펴지면서 지면 반력이 일어나면서 모든 힘을 공에다가 묵직하게 전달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 과정이 없게 된다면 아무리 그냥 세게 쳐도 체중은 뒤에 가 있을 것이고 절대 헤드 끝에 힘 전달이 안 되고 스피드만 빠르게 치지만 틱틱 맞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하셔야 될 것은 연습이 먼저입니다. 바로 어차피 여러분들 저 따라 해봐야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백스윙 갑니다. 한번 그냥 디뎌보세요. 왼쪽으로. 근데 디딜 때 외전되면서 디는 게 아니라 내전된 상태로 이렇게 디딘 다음에 여기서 왼쪽에 칠십 퍼센트 실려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와보세요. 그럼 굉장히 여기가 타이트한 느낌이 날 거예요. 자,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버텨져 있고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 좋은 거죠? 자, 힘 다 빠져 있죠? 자, 이거 그냥 옆으로 쑤셔 넣는 거죠. 이게 회전이 아닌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이렇게 디딘 상태에서 회전하면서 중간 과정이 이렇게 안쪽으로 궤도가 내려오면서 여기서 일어나면서 왼쪽 엉덩이 텐션이 엄청 걸려 있죠. 이렇게 우리가 치고 나갈 수 있어야 중간 과정이 생기면서 여러분들이 힘을 이렇게 모았고 마지막 일어나는 회전에 헤드 끝에 힘이 다 실리면서 뭔가 그렇게 세게는 안 쳤는데 거리가 많이 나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몇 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갔다가 그냥 치는 게 아니라 살짝 버텨주는 거죠. 회전보다도 디뎌가지고 그 디딤에 채가 안쪽으로 이렇게 내려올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치고 올라가게 된다면 회전이 저절로 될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회전은 빠른데 거리가 안 나가시는 분들은 회전을 신경 쓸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는 백스윙 갔다 이 딛는 거, 딛는 걸 신경 쓰게 된다면 우리는 이미 백스윙 때 꼬아놨기 때문에 올바르게 딛기만 한다면 마지막에 이렇게 차 올라가면서 회전은 저절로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우리는 꼬임을 이렇게 해놨으니까 잘 딛기만 한다면 이런 식으로 다시 회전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밟았으니까 일어나겠죠. 이제 여러분들이 밟지도 않았는데 일어날 수는 없을 겁니다. 우리가 밟아야 점프를 하듯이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꼬아놨으면 밟고 펴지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피는 게 순서가 아니라 여기서 잘 디딤, 이 딛고 중간 과정을 해주면 얘네는 반작용에 의해서 빠르게 일어날 수가 있을 겁니다. 그게 여러분들의 골프 스윙에서 회전 느낌이지 그냥 돌려! 이런 느낌이랑은 다른 겁니다. 그래서 천천히 한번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습을 해보세요. 백스윙 디딘 상태에서 디뎠죠. 내전돼 있고요. 얘네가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중간 센터로 돌아온 거죠. 센터로 돌아온 상태에서 여기서 디뎠으니까 이제 차 올라오면서 지면 반력이 생기면서 힘이 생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느낌대로 그냥 제가 한번 쳐 보겠습니다. 강하게 디뎌줄수록 중간 과정이 생기게 될 겁니다.
자, 저는 뭔가 회전을 빨리 했다는 느낌보다도 이런 느낌이 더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그냥 회전했다? 회전한 스윙으로 보이는 거죠. 근데 저는 그런 느낌보다도 여기서 막 돌려가지고 빠지는 게 아니라 백스윙 때 올바르게 꼬았으면 왼쪽으로 디디면서 힙힌지가 걸리면서 왼쪽 엉덩이 힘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뭔가 버텨주는 이게 회전인 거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빠져 나가는 거죠. 차 올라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레슨 내용 그냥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회전만 많이 하고 엎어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 다 회전을 안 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왼발을 더 잘 디뎌주면서 왼쪽에 버텨줘야 회전도 될 수가 있고 힘 전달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것은 무작정 그대로 세게 치는 게 아니라 백스윙 갔다가 왼쪽에 디뎌주는 느낌을 갖고 내전된 상태에서 얘네가 돌지 않고, 돌면 엎어쳐요. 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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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회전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뭔가 여러분을 정면을 본 상태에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느낌이지 이렇게 빠지는 느낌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천천히 내전시켜주고 딛고 찝어보세요. 이렇게 오는 겁니다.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 찝고 그 다음에 휙 얘네가 알아서 반작용에 의해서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회전을 빨리 하는 게 아니라 이 버티는, 딛는 이 힘이 여러분들의 헤드 끝에 힘 전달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줄 겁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을 위한 도움되는 영상이 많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